오늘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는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클래스 일부를 우선 선정하여 집중 개선을 진행했다고 하네요. 신규 클래스는 아직 일부 조정 및 개선이 현재 진행 중에 있으나 어느 정도 세팅이 갖춰지고 숙련도가 상승할 때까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관계로 테스트 서버에는 적용하지 못했으나 빠른 시일 내에 관련 조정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. 그러면 이제 공동 패치 내역, 이제 환각 세트가 바뀌었는데요. 사 세트는 치명타 발생 시 지속시간이 증가하던 게 이제 공격 적중 시로 변경됐고요. 육 세트도 구십 초 동안 적에게 주는 피해였으면 이게 삼십 초가 늘어서 백이십 초가 됐고, 그리고 실체 효과가 치명타 발생 시가 공격 적중으로 바뀌면서 이제 우리가 유지하는 게 힘들어서 쓰기 힘들었던 이 환각 조금 더 편하게 그걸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이제 대망의 디트죠. 기본적으로는 이제 중력 게이지 쪽이 뭔가 바뀐 것 같네요. 자세한 거는 편집자님이 짜잔 하고 하실 겁니다. 음. 그리고 서머너는 기운 수급량, 피해량 이런 게 전체적으로 다 는 것 같아요. 마력의 결정체, 순간 폭발, 마력의 질주, 그 다음에 방출된 의지, 마리린. 어? 어, 오, 이거는 감소됐네? 마리린은 기운 수급량이 감소됐네요. 어, 아니, 뭔가 자주 쓰는 게 조금 감소된 게 좀 그렇네요. 아, 고대창이 캐스팅이 은근 길었거든요. 저기 캐스팅이 쟤밖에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게 조금 길었는데 이 점 오 초에서 이 초로 바뀐 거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건 다 각성기 부분인 것 같은데요. 이것도 피해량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그 수급량이 증가하는 부분이 많네요. 자이아, 리기아스 저거만 피해량이 감소하고 나머지는 증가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상소가 상소가 추가가 됐네요. 모든 속성 피해량 증가해서 일반 스킬 고대 정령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고 그 치적이 올라갔어요. 이러면 각인이 조금 달라지려나? 어... 그리고 켈시온의 유지 시간이 조금 준 것 같네요. 대신 피해량이 증가했어요. 어. 이동 속도랑 공격 속도가 추가됐다는 점, 그리고 소환수 명령 스킬 재사용 시간이 감소한다는 점. 어, 뭐 이거는 추가된 건 맞지만 유지 시간이 조금 떨어진 건 있긴 하네요. 서머너는 높은 피해량을 기록하기 위해 스킬 및 각인 특성 설정의 선택의 폭이 좁고 전투 운영 방식도 고착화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 맞긴 맞아요. 왜냐하면 서머너가 각인이 너무 너무 진짜 같아가지고 summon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도 이게 그 가기 힘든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고착화된 부분을 알고 있긴 하네요. 아르카나는 너무 많이 바뀌었으니까 하나하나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개발자 코멘트, 아르카나는 일반 stacked, ruin이라는 세 가지 스킬 타입을 사용하고 총 열일곱 가지? <gasps> 뭐야, 얘 카드가 열일곱 가지 있어요? 와, 씨, 카드 진짜 많다. 황제 칙령 각인은 콘셉트상 유효하지 않는 카드 이 종을 제후, 재상, 신규 카드로 대체하고, 아, 일반 스킬의 피해량 및 기능을 개선하여 해당 각인의 효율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. 그리고 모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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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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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던 데모닉이 악마화가 아주 예쁘게 변했는데요. 아, 바퀴벌레라고 절대 말할 수 없죠. 이게 어떻게 바퀴벌레야? 어? 이게 어떻게 샤샥 바퀴벌레냐고요. 변경된 모습에서 달리는 모션이 아무리 바퀴벌레여도 그 외형이 바뀌었다는 점, 이게 얼마나 큰 겁니까? 그 외형 자체가 바뀐 건 어, 진짜 너무 좋네요. 그럼 자세한 건 들어가서 보도록 할까요? 오, 오, 진짜 이거 생겼네? 와, 무력화가 최상이네. 아, 그럼 어스이터 빼지 않을까? 난 어스이터 안 넣고 나는 어스웨이브 넣을 것 같긴 해. 부파가 일 단계긴 한데 무력이 최상이잖아. 미쳤다. 어, 씨발! 홀리 쉣! 이거 존나 미쳤다! 어, 나 생각보다 난 이거 쓸 것 같아. 어스이터보다 짧고 훨씬 나아. 무력적으로도 얘가 최상이고 부파는 이 레벨에서 일 레벨로 떨어지는데 어스웨이브는 으... 꽝! 이런 느낌인데 얘는 그냥 으! 아! 그런 느낌이라 얘는 좀 빠르네. 오케이, 이렇게 하자. 와, 씨, 오! 오, 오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오, 어, 이번에 궁 바뀐 거 존나 개쩐다. 와우!
재밌을 것 같아요. 이번에 그 원의 아머가 빠지면서 이거 어스 웨이브가 나왔는데 어스 이터 대신 어스 웨이브 쓰는 거 추천이긴 하네요. 부파가 일 단계 낮아진 거 말고는 저게 더 무력이 좋아요. 그러니까 무력적으로 어스 이터를 쓸 바에 어스 웨이브를 짧게 쓰는 게 더 낫다 라는 생각? 내가 갈게 어디야? 말만 해. 변신 개 이상하다고? 왜? 이쁘게 나왔더만 화면에서는. 어디서 봐봐, 보여줘봐. 어, 괜찮은데? 아, 이게 손을 들면서 뛰어서 그런가? 이렇게 뛰어서 그런가? 이렇게? 어, 난 근데 괜찮은데? 생각보다 이쁘다, 변신한 거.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, 이펙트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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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래도 괜찮은데? 내가 지금 추모닉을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면 키워볼 것 같아. 뭐 이번에 그냥 큰 거는 디브이 말고 없는 것 같은데? 디브이랑 창술사 딜이 조금 오른 거 정도? 근데 뭐 그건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어, 창술사는 나와봐야지 조금 더 잘 느껴질 것 같고. 무튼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테서 그거 보는 거는 여기까지!